자리에 남아있는 이들도 그때의 그 모습은 이제 아니네. 내가 걸어온 이 길 위에 다시 의미를 새기며 갈 수 있을까? 이제 어디로 갈까? 앞으로의 길 손을 내밀어 보지만 아무도 없네. 얼마나 가야만 멈출 수 있을까? 기약도 없는 먼 길 외로이 가야만 해.
바람이 좀 세네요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후진항입니다.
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여기가 후진항입니다. 후진항인데 이게 지금 야영 금지로 돼 있는데요. 여기 야영하는 사람 많아요. 텐트 쳐놓고. 바닷가, 아, 요 조용하니 좋네. 바람이 지금까지 세게 불었는데 요즘 바람이 없이 아주 조용하고 좋습니다. 여기 방파제. 파도가 세니까 내항에 사람들이 다 있네요. 그죠? 여기까지 파도가 막 넘어왔네.
여기는 좀 수심이 좀 있네요. 그래서 원투로 이렇게 하시네. 아, 원투 낚시 하시는구나. 안녕하세요. 뭐가 좀 나옵니까? 예. <laughs> 아, 원투로 하시는데 안 나오나 보네. 빨간색 등대가 있습니다. 정치가 있네요. 오후 10시까지 하는 회센터인가 봐요. 아, 워터센터가 이렇게 돼 있구나. 이렇게 짤부잣집도 있고, 아, 도루묵도 있구나. 여기도 있고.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구경 좀 할게요. 예. 예. 이렇게 있고. 나가볼게요. 화장실은, 예, 여기 있네. 화장실 있고, 지금 카라반들이 저기 좀 있고요. 좀 편리하네. 조금 멀어도 뭐. 헤밍웨이 전망대. 해 뜨는 시간 07시 42분이랍니다. 저기가 낙산사 관음상인가? 큰 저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바다를 바라보면서 있는.
물치항으로 가는 길입니다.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여기구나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여기는 지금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물치는 항구다. 등대가 참 이쁘게 생겼네요. 자, 물치항 활어회, 이게 임시 활어회 센터구나.
해 드시는 양념 필요해요? 아니요. 근데 뭐 대방어다. 금방어도 돼.
오징어 금징어랍니다. 한 마리 25,000원 한대요, 오징어가. <laughs> 물치항에도 저렇게 서퍼들이 많네요. 여기도 쭉 가면서 양양 일대 전체가 이런 서핑하는 데가 많나 봐요. 지금 회센터를 부수고 새로 하나 봐요. 그래서 임시로 지금 그 회센터가 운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좀 넘치려고 그래. 부대찌개입니다. 찌개 그 양념에다가 김치하고 스팸만 넣고 끓이는 겁니다. 어제 한 밥이 아직 계속 있어서 오늘 먹을게요. 부대찌개인데 뭐 그런 대로 먹을 만하네요. 김치는 참 잘 담궜어. 이 제가 키운 배추입니다. 제가 키운 배추를 가지고 담근 김치인데 맛있어요. 전기장판을 깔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좀 약하게, 이건 좀 강하게 했는데 약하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오늘 내일 눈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12V 이렇게 꽂아서 사용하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침낭도 펴고 있습니다. 침낭 이렇게 펴서 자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침낭 펴고 이렇게 자면은 충분히 잘 것 같아요. 좋아요. 괜찮아요. 예. 현재 전기장판 약 한 25W 정도, 23W. 제 시계도 충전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장판, 전기장판 사용하고 있고, 그리고 현재 이게 배터리, 지금 저 포켓3 요 배터리도 충전하고 있고, 그게 이제 23W다. 23W 정도니까 뭐 밤새도록 해도 10시간 해도 230W니까. 해 뜨는 시간이 7시 38분이에요. 파도가 셉니다. 저희 파도 넘어오는 거 보이죠?
뭐 냉장고나 진비 없어요. 지금 여기가 6도입니다. 6도. 영하는 아니라서 괜찮습니다만 그래도 6도예요. 승용차로 차박하는 거는 요번에 이제 세 번째 합니다. 그래서 맨 처음에 무의도에 가서 이제 낚시 겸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무도, 영종도 쪽에서 갔어요. 요번에 이제 동해안 쪽으로 이렇게 세 번째 왔는데, 일단 겨울이잖아요. 여름에는 더웠지만 겨울에는 추워요. 밤새 이렇게 조금 밑에는 전기장판 깔아서 따뜻하긴 한데 <laughs> 그 침낭이 옛날 게 돼서 그런가 많이 춥더라고요. 근데 이게 바깥에 온도차가 많으니까 창문이 전부 다 여기에 좀 성에가 다 꼈어요. 거의 얼음이죠, 얼음. 그런 걸로 봐서는 이 안에 이제 전기장판 깔고 제가 여기서 자고 할 때에 체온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해서 이 바깥쪽하고는 온도가 굉장히 차이가 나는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창문에 다 얼죠.
그래서 승용차 제가 차박을 해보니까 사람은 이게 한 데서 자는 게 아닌갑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안 그래도 좀 허리가 부실한데 허리가 너무 많이 아프고, 그리고 이게 이제 밥을 먹거나 차 안에서 뭔가를 해 먹으려고 그러면은 음식하는 거는 이제 이 엄두 내기가 힘들고요. 예전에 뭐 전기 제가 포트 가지고 할 때는 그냥 간단하게 끓여 먹고 하는 건 되는데, 나머지는 이제 바깥에서 해야 되잖아요.
약 700m 앞 평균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
근데 힘들어요. 바깥에서 이게 추운 데다가 가스 불 켜서 한다는 게 해보니까 조금 많이 힘들었어요. 그래서 뭐 이리저리 이런 손도 좀 다치고, 포타블 가스레인지 그 딱딱 거기에 날카로운데 손을 이렇게 좀 베었어요. 많이 좀 불편했는데 뭐 그래도 그런대로 재밌었어요. 그냥 혼자서 조용히 사색하거나 뭐 이럴 때 그냥 다닐 만도 했고요. 이제 2시간이면 집으로 갑니다. 오늘 여기서 저도 영상 마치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